반갑습니다. 시인 길라잡이 권수진입니다. 오늘은 시창작 강의 세 번째 주제로 역설과 반어의 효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상대방과 대화를 할 때 말하고자 하는 바를 좀 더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수사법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령 도치법 같은 경우는 전하려는 핵심 내용을 문장 맨 앞에 위치시킴으로써 내가 지금 상대에게 강조해서 말하려는 바가 무엇인지를 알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수사법 가운데 반어와 역설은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시 창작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역설과 반어를 적절하게 잘 활용해서 시를 쓰다 보면 독자 내지는 심사위원들께 내가 이 시를 통해 말하고자 하는 바를 보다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시간에는 역설과 반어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이 둘의 상관관계를 살펴본 뒤에 역설과 반어를 효과적으로 잘 활용해서 작품을 쓴 대표적인 시 두 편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역설과 반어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역설이란 이치에 어긋나거나 모순되는 진술을 통해 진실을 표현하는 방법으로 표면적으로는 모순되거나 부조리한 것 같지만 그 표면적인 진술 너머에서 진실을 드러내는 수사법이다. 겉으로 보기에는 모순되고 부, 부조리하지만 표면적 진술을 떠나 자세히 생각해보면 근거가 확실하든지 깊은 진실을 담고 있는 표현을 뜻한다. 이러한 역설적 문장을 대표하는 사례로는 도를 도라고 하면 도가 아니다. 아는 것을 안다고 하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하는 것, 이것이 아는 것이다. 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 아, 님은 갔지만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등이 대표적인 문장입니다. 여기서 도를 도라고 하면 도가 아니라는 문장은 노자 도덕경 일 장에 나오는 표현이고, 아는 것을 안다고 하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하는 것, 이것이 아는 것이다라는 문장은 논어 위정, 논어 위정편에서 나오는 문장입니다. 이처럼 역설의 방식은 비단 시에서뿐만 아니라 철학서나 고전 속에서도 흔히 사용함으로써 그 효과를 널리 검증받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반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반어란 표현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 실제와는 반대되는 뜻의 말을 하는 것이다. 즉, 내가 하고 싶은 말을 거꾸로 하는 것이 바로 반어이다. 말하고자 하는 바의 반대 표현을 사용함으로써 더욱 강조하는 효과를 거둘 수 있다. 따라서 반어법은 수사법 중에서 강조법에 속한다. 이러한 반어법을 대표하는 문장으로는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내 그대를 생각하면 항상 그대가 앉아있는 배경에서 해가 지고 바람이 부는 일처럼 사소한 일일 것이나 등이 있습니다. 김소월의 진달래꽃에서 보면 나보기가 역겨워 가시는 님 앞에서 펑펑 눈물을 흘리고 싶지만 죽어도 눈물을 아니 흘린다는 반대 표현을 사용함으로써, 황동규 시인의 즐거운 편지를 보면 내가 그대를 생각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사소한 일인 것처럼 그렇게 반대 표현을 사용함으로써 시적 화자가 처한 느낌이나 속마음을 드러내는데 더욱 강조하는 효과를 거둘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 역설과 반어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역설과 반어는 주체와 대상의 관계를 이중화하는 장치다. 역설은 이중화하는 장치가 수평적인 언어에 구현되는 것이며 반어는 수직적인 언어에 구현되는 것이다. 하지만 실제로는 기본 형식이 복합적으로 얽히고 설키는 경우가 많으므로 기본 형식들을 엮어가는 방법으로 이 두 형식이 일찍부터 주목을 받아왔다. 첫 번째 역설, A가 B를 비판하면서 동시에 칭찬하다. 반어, A가 겉으로는 B를 칭찬하면서 속으로는 비판하다. 역설과 반어는 이항 대립적인 자질이 공존하는 것이다. A와 B가 서로 다르다는 기호는 두 요소가 상반된 자질을 갖고 있음을 뜻하고, 기호 플러스는 두 요소가 공존함을, 기호 슬래시는 두 요소가 괴리의 관계의 이룸을 뜻한다. 둘 다 모순을 통해 새로운 의미론적 자질을 생성해낸다는 공통점이 있다. 역설에서는 그 모순이 동시에 표면화되고 반어에서는 그 모순이 표면과 이면에 배치된다. 그래서 역설적인 구조는 없으나 이른바 시적 역설은 반어와 구별되지 않는다. 구조 차원에서 투영된 역설은 그 자체가 반어이기 때문이다.
반어는 항상 구조적이다. 시의 이면이 표면을 지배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역설과 반어를 큰 차원에서 모두 반어라고 부를 수 있다. 역설을 반어에, 반어에 포함하여 읽는 것은 반어가 더 크게 범주하는 작용이기 때문이다. 이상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역설과 반어는 개념적으로는 서로 다르지만 범주의 측면에서 보면 반어라는 큰 범주 속에 역설이라는 개념이 포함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역설과 반어의 정의 및 이 둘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역설과 반어적 표현이 잘 드러나는 대표적인 두 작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할머니의 낮잠, 윤주영. 한낮, 할머니가 낮잠을 주무십니다. 하얀 틀니 사이로 엷은 미소를 지어내며 행복한 꿈을 꾸시는 모양입니다. 할머니는 손주들의 부축을 받으며 외출을 하십니다. 강아지도 꼬리치며 배웅을 하고 방금 돋아난 노란 싹도 배내지처럼 방긋 웃습니다. 하루도 거르지 않고 손수 빗자루질 하시던 골목길을 지나 한때 청소와 빨래로 봉사를 해주던 보육원 앞길, 꽃들이 도열한 꽃길로 걸어가십니다. 꽃들은 끝이 보이지 않게 늘어서 여왕의 행차처럼 환호를 하며 할머니의 발자국마다 꽃가루를 뿌립니다. 꽃길은 할머니의 영원한 소망의 나라, 평생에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아름다운 나라였습니다. 할머니는 긴 한숨을 몰아쉬며 지나온 뒷길을 돌아봅니다. 꽃길 속으로 깊이 들어올수록 뒷길도 앞길에 뒤지지 않는 아름다운 세상이었습니다. 고운 인심이 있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아껴주는 마음이 있을 때 더욱 아름다워지는 세상. 할머니는 평생을 그렇게 사셨나 봅니다. 꽃길 속에 할머니는 구름을 타고 걷듯 발걸음도 가볍습니다. 모처럼 긴 나들이를 하시고 가벼운 단잠에 취하신 할머니. 할머니 방에 아름다운 백목련 한 송이가 피어 있습니다. 제십삼 회 기독 신춘문예 당선작이기도 한 이 시는 할머니의 죽음을 낮잠이라는 반어를 통해 죽음이라는 슬픈 상황을 기쁨으로 승화시키고 있습니다. 다소 긴 지면을 할애하고 있지만 비교적 평이한 문장으로 기술된 이 시는 특히 기독교 신춘문예 당선작이란 점에서 그 완성도가 매우 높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기독교 세계관에 따르면 전지전능한 유일신이 이 세상을 창조하고 인간을 창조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절대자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그가 의도한 목적대로 살아야만 행복하고 축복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만약 신의 계시를 거부하거나 그가 의도한 바대로 살지 않으면 하나님이 분노하시고 그 결과 벌을 받거나 불행한 나날들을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현세에서뿐만 아니라 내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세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적힌 성경대로 살다가 죽으면 천국으로 가게 되고, 이를 어기며 살다 보면 지옥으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지금 이 시의 주체인 할머니는 기독교 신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하게 살다가 죽은 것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죽음 앞에서도 슬퍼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도 천국에서 영생토록 행복을 누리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적 화자는 할머니의 죽음을 낮잠이라는 반어를 통해 할머니께서 그동안 독실한 기독교인으로서 살아온 삶의 과정과 기독교적 내세관에 대한 굳은 신념을 동시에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반어적 표현이 잘 드러난 두 번째 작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괴벨스의 입, 권수진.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침몰하는 배 안에 가만히 계십시오. 국가를 믿고 해경이 올 때까지 민간 잠수부 구조에 의지해서는 안됩니다. 무상급식, 무상보육을 선동하는 종북 세력들의 포퓰리즘에 속지 마십시오. 여기는 사회주의 국가가 아닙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헬조선입니다. 하루빨리 의료민영화를 앞당겨서 온 국민의 건강을 책임지는 현 정부가 되겠습니다. 부자 감세로 부족해진 세금은 담뱃값을 두 배로 올려 거둘 것입니다. 폐암으로 죽을 지경에 이르면 민영화된 의료기관을 자주 이용해 주십시오. 스크린도어를 보수하다 목숨 잃은 열아홉 살 청년은 정규직이 아닙니다. 메피아 패밀리가 아닌 이상 아무런 법적 책임을 물을 수 없습니다. 아직도 종군 위안부를 강제징용으로 생각하십니까? 철없는 열두 살짜리 어린 소녀들이 돈 맛을 알고 자발적인 매춘을 한 것입니다. 친일파 후손들을 도덕적으로 비방하는 그릇된 역사관을 바로잡겠습니다. 국정교과서의 저자가 누구인지 묻지 말아 주십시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여러분은 개돼지들입니다. 거리로 뛰쳐나와 멍멍 꿀꿀 부르짖는 폭력 시위는 엄연한 불법입니다. 공권력을 투입해서 반드시 응징할 것입니다. 배후 세력은 도대체 누굽니까?
박근혜 탄핵정부 직전에 쓰여진 이 시는 지난 보수정권 시절에 정부가 국민들에게 자행했던 온갖 만행을 비판적 시각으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괴벨스란 인물은 특히 히틀러 밑에서 선동 정치가로 활동하면서 독일의 온 국민들에게 나치 정권의 정당성과 세계대전 발발의 당위성을 설득시킨 인물입니다. 여기서 시적 화자는 정부를 대변하는 누군가의 입을 통해 국민들이 정부에 바라는 염원을 반어법으로 연설하고 있습니다. 반어법을 통해 정부의 입장을 표현함으로써 국민들이 정부의 진정으로 요구하는 바가 무엇인지 더욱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반어법의 효과를 극적으로 잘 살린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두 작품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시란 것이 화려한 미사여구나 표현 기법만으로 무조건 좋은 작품으로 평가받을 수 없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역설이나 반어가 적용될 만한 상황이 전개되면 이를 적극 활용하고 쉽게 쓰여진 시라 하더라도 얼마든지 좋은 작품으로 평가받고 당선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시 창작에 있어 역설과 반어의 효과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